오랜만이야. 근데 남한강 가자고 안 했어?
남한강.
그럼 나 이 옷 괜히 입었네. 미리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두 분이죠?
네.
네, 메기 하나 참게 하나 가지고 맛있어요.
네. 그거랑 미꾸라지 튀김이요.
예, 예.
근데 우리 술 안 시키지 않았어? 근데 나는 일단 소맥을 마셔야 되거든. 맑다. 음.
빈속인데?
빈속에 마시는 거야, 술은. 바로 먹으면 되나요? 저 수제비가 있고 뭐 메기가 처음 보는데, 근데 뭔가 이렇게 메기 본연의 크기를 보고 싶었는데 아쉽네. 맛없으면 바로 남한강 가는 거야. 맛있으면 뭐 술 마시는 거지. 오.
식어.
아, 술 안 마신다며.
미지근해져.
<laughs> 이거 딱 한 숟갈 먹으니까 바로야. 근데 소맥은 딱 두 잔밖에 못 먹을 것 같아. 얜 소주야. 그리고 라면은 꼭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자, 짠. 이런 조그만 새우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. 메기가 원래 이렇게 가시가 별로 없나? 음, 근데 껍데기가 좀 두툼한 것 같아. 이런 거 못 먹는 사람들은 못 먹겠다.
살이 좀 어때?
음. 이게 알이 있잖아, 알. 그러니까 게는 알인데. 아무래도 참게는 그냥 국물용인 걸로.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하다. 뭐 양념은 뭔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쏘가리 매운탕이랑 또 다른 맛이네.
예술인데?
와, 이거 끓으니까 더 맛있는데, 국물?
먹어보지 못했던 것 같아.
야채 이게 국물 배웠을 때 진짜 맛있어.
음, 예술.
음. 음.
여기
음? 보기에는 되게 퍼져 보이는데 되게 쫀득쫀득하네? 맛있는데? 음.
오, 미꾸라지 튀김. 머리를 먼저 먹어야 될까? 꼬리를 먼저 먹어야 될까?
머리.
뜨거워. 음. 음. 이 안에 뼈도 있는 거 맞아? 뼈가 안 느껴지지? 생선가스 맛은 아니야. 생선가스 맛이 날까봐 싫었거든. 라면이다. 음. 라면을 넣어야 돼. 딱이야. 왜 이렇게 덥지? 게튀김 있대. 어? 게튀김 있대, 게튀김. 근데 라면 진짜 맛있다. 이런 맛에 라면이 나오면 좋겠다. 음. 옷이 잘못됐어. 이런 데 입고 올 때는 약간 정말 편한 옷을 입고 와서 시원한 등산복. 아, 소주 막 계속 마시면서 막. 음, 근데 지금 식었는데 되게 바삭하네. 미꾸라지 튀김은 미꾸라지가 맛있는 걸까? 튀김옷이 맛있는 걸까? 내가 미꾸라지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알려면 튀김옷을 벗겨서 먹여보면 알겠네? 이거 튀김옷이 너무 딱딱해. 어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오, 뽀얘 뽀얘. 이거 벗기면 꼬리가 떼질 것 같은데? 얘는 놔두고. 음. 이러니까 뼈가 느껴진다. 이게 그냥 씹을 때 불편해. 튀김옷 있을 때는 막, 막 씹어도 몰랐는데.
사장님, 저희 밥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?
국물이 너무. 음? 여기 밥 볶아주는 건 없지? <laughs> 음. 아, 진짜 잘 먹었다. 여기에 국물은 찐이다. 여기 진짜 소주를 부르는 데이트 코스. 근데 이제 처음 만난 연인은 안 되고 <laughs> 만난 지 좀 됐는데 술 좋아하는 사람들이 와서 먹으면 진짜 좋겠다. 이게 생각보다 메기가 귀여워. 혓바닥도 있어요. 아이고.